뒤돌리기 직접 갔군요. 길게 넘어갔을 공격입니다. 옆돌리기로 코너를 넉넉하게 도는군요. 득점.
강지은 30점을 득점합니다.
강지은 선수가 50경기에 나와서 24승 26패를 기록 중입니다.
SK렌터카.
단식에서는 2승 3패, 복식에서는 22승 23패를 기록하고 있네요. 정확한 뒤돌리기의 성공.
Good shot 히다오리에.
히다오리에 선수가 팀에서 승률이 가장 좋습니다.
그렇죠.
네. 히다 선수만이 50%를 넘고 있는데요. 걸어치기 뱅크샷. 득점!
플레이 히다오리에 뱅크 shot 4점째 득점 SK렌터카.
2득점 보태는 히다오리에.
히다오리 선수가 처음 이제 팀리그에 입성하고 PBA 경기를 할 때 LPBA 시합에서도 뱅크샷에 대한 어려움을 굉장히 많이 겪었거든요. 그러면서 뱅크샷 훈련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지금은 특별한 오더 없이도 스스로 원뱅크샷을 잘 선택을 하고요.
뭐 이제는 뱅크샷 본인이 선택하는군요. 파고 들어가면서 옆돌리기 성공입니다.
플레이 5점째 득점 SK렌터카.
히다오리에 선수의 컨디션도 오늘 좋아 보입니다.
지금같이 표현하기로는 기본적 옆돌리기 배치라고 하지만 이목적과 좁은 각에 있었기 때문에 나름
옆돌리기 5쿠션으로 갑니다. 정확합니다.
Good shot 강지은 6점째 득점 SK렌터카 다의.
굉장히 안정적인 속도로 아주 완벽하게 득점을 시켰습니다.
말씀드렸듯이 2세트를 승리한 팀이 그날 승리하는 공식을 보여주고 있는 SK렌터카와 하이원 위너스인데요. 현재는 SK렌터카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박자를 좀 잘 맞춰줘야 되는데, 예, 자, SK렌터카가 좀 이런 것도 한번 응원할 때 연습을 해야 되겠네요.
<laughs>
타임아웃을 불러보는 SK렌터카입니다. 강지은.
야, 이렇게 처리했군요.
4쿠션 짧게 뒤돌리기.
와, 야, 멋지게 완성했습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강지은 선수의 멋진 샷.
비껴치기도 너무 힘들었고, 물론 지금도 마찬가지로 얇은 두께를 치면서 회전력을 잘 조절해줬기 때문에 각도가 잘 맞았거든요. 회전이 조금이라도 적거나 많았더라면
그렇게 많지 않았던 트레이드된 선수잖아요.
그렇죠.
자, 아까 보고 있던 임정숙 선수와 트레이드가 됐었습니다. 들어갔습니다.
이미래.
이미래 선수가 하이원 위너스의 첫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비껴치기를 짧게 직접. 두께는 아주 잘 맞췄는데.
앞돌리기로 성공!
좋습니다.
플레이.
어려운 공 만들어냈습니다.
용현지.
용현지 선수는 특히 어려운 공을 잘 칩니다.
하이원 2번째 득점.
지금도 굉장히 먼 거리였고 일목적구 쿠션에 가까이 있었는데도 아주 깔끔하게 두께를 잘 맞춰냈고요. 앞돌리기 대회전 성공시켰습니다.
네, 이충복 선수 깜짝 놀라는 모습인데요.
<laughs>
용현지 선수 말씀하셨듯이 어려운 공도 잘 처리하고 또 팀의 활력소가 되는 선수입니다.
굉장히 긍정적인 선수고 밝은 선수이기 때문에 용현지 선수가 어떻게 팀의 분위기를 좀 더 잘 이끌어가는 느낌도 있습니다.
벤치타임 하이원 위너스.
네, 이충복 선수를 끌어내는군요. 벤치 타임아웃.
지금도 키스에 대한 고민을 가장 많이 할 거고요. 지금은 두툼한 두께를 쳤을 때는 키스는 없어 보이는데 one bank에 대한 고민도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왠지 이충복 선수는 지금 용현지 선수의 이야기를 다 들어주고 그러면서 서로 의논하면서 선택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일반적으로 벤치 타임아웃을 했을 때 리더들이 나와서 테이블을 보면서 공의 배치를 이렇게 설명하듯이 표현을 하는데 이충복 선수는 테이블은 한 번도 쳐다보지 않고 용현지 선수와의 대화만 했습니다.
네, 독특하네요.
과연 어떤 결과를 낳을지 궁금합니다.
왼손 뱅크샷입니다. 넣어치기.
임팩트를 탁 주면서 분리를 잘 시켰고요.
이야, 가요! 정확하게 one bank 넣어치기 성공했습니다.
대단합니다.
용현지.
이충복 선수의 이야기처럼 자, 지금 용현지 선수의 이야기를 다 들어주죠?
그쵸. 계속해서 지금 뭔가 대화를 하면서 왼손으로 치는 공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짧게 빠른 쇼트 스트로크를 사용하면서 분리도에 대한 조금의 차이밖에 없었습니다.
회전력이 살아있어야 하고 힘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네, 괜찮아 보이죠? 성공! 레펜스 <laughs> 선수가
Good shot 강지은.
<laughs>
예, 좀 배워야 될 것 같아요.
바로 레펜스 선수가 화면에 나오다 보니까 레펜스 선수보다 힘이 좋네요.
예. 칭찬입니까? <laughs> 야, 강지은 선수도 거의 비슷하게 갔는데 레펀스 선수죠. 레펀스 선수와는 다른 면이. 오, 키스는 없었고 득점으로 연결됐습니다.
넷플레이 이미래.
이미래의 득점 8대5.
길게 비껴치기를 회전력을 조절해서 두께를 맞춰서 사용한 게 아니라 많은 양의 회전을 주면서 살짝의 끌림을 이용했습니다. 물론 무언가를 바꿀 겁니다.
되돌아오기
라인이 괜찮습니다.
정확하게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2세트 SK렌터카 다이렉트가 9대5로 승리하면서 세트 스코어 1대1 동점을 만듭니다.
이다우리의 마침표 찍었습니다. 자, 2세트 두 팀의 맞대결에서는 참 중요한 2세트인데 SK렌터카가 2세트에서 이번 4라운드 승리했습니다.
마지막에도 굉장히 회전력을 잘 조절시킨 되돌아오기 공격이었고요. 완벽한 회전이 정확한 각도를 만들어냈습니다.